일단은 갑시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하기 상대 집공 결의 점화 전멸 레넥톤이고 다리우스 대 레넥입니다. 티어는 마스터 금화구간이. 아니, 볼리베어를 만나보고 싶어서 뭐 본캐랑 부캐랑 좀 많이 돌렸는데
후퇴란 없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볼베가 안 나오네. 레넥이 좀 많이 나오네. 레넥톤이. 레넥톤도 버프돼가지고 좋아지긴 했는데 1렙 못 찍었을라나? 이스케 찍었겠지?
길을 내라.
어? Q를 찍었다고?
없어요.
또
명령은 내가 내린다.
이래 빨리 찍어야겠다. 이렇게 갖고 오는 것 같은데 레넥톤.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 와드방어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레넥톤 라인전 잘한다.
경계.
완벽한 라인전이다. 다리우스 상대법 배워야겠다 이건. 저도 레넥을 하기 때문에. 이러면은 다리우스가 라인 때문에 좀 1렙 견제를 빡세게 하기 힘드네.
압도적인 힘으로. 감히 내게 대적하지 못할 것 같나. 대적할 게 없는 이 힘.
W 맞으면 죽죠 이거. W 맞으면 죽어가지고.
퍼스트 블러드.
레넥 노스펠. W를 마지막까지 아끼는 센스가 확실히 잘하시는 분이에요. 맞죠? 플래시 안 썼으면 진짜 위험했어. 첫 판부터 쉽지 않은 상대분을 만나가지고 어렵구만. 근데 4렙까지 이블린이 무난하게 성장하는 거 보면은 이블린이 나중에 해줄 것 같은데? 잡았다 이거. 잡았는데? 무조건 킬.
녹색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브가 노플이구나. 아, 그브 노플이라서 그브 잡는 거구나. 근데 늦게 확인했네. 이게 더 나은 판단이었다고 생각했나봐요. 이걸 찍어주고
쌀
빨리 찍을게요 그냥. 이거 궁 아낄까 했는데 조금 위험해가지고.
명령은
아, 근데 이게 레넥이 6렙 이후부터도 챔프가 달라져가지고 궁이 요번에 좋아져서.
관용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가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체력 진짜 많다. 레넥톤 체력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요번에 버프돼가지고 궁 쓰면 아주 그냥 무적이야 그냥. 응?
잡았지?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넥이 실수했죠, 레넥톤님이.
압도적인 힘으로.
레넥톤님이 확실히 잘하시는 분인데 좀 이제 스코어가 많이 딸리다 보니까 평정심을 좀 잃으신 것 같아요. 근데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저도 저렇기 때문에 뭔가 이제 반포기 상태가 돼버린 거지. 1대1 라인전도 힘든데 이제 이블린도 top 동선을 좀 밟았으니까. 그래서 레넥 상대로 월식 가면은 레넥 W, 분노 W에 쉴드 사라지는데 월식 가도 좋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네, 좋습니다. 레넥톤이랑 교전을 하면은 6초 이상의 교전을 하는데 월식 쿨 타임이 6초라서, 그러니까 레넥톤은 교전 중에서 W를 한 번밖에 못 쓰거든요, 분노 W를. 근데 월식은 이제 교전 중에 두 번 돌릴 수 있어서 쉴드 파괴 때문에 월식을 안 간다는 건 좀 생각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지. 제가 근데 본캐 솔랭에서 계속 월식을 가고 있는데 진짜 좋아요, 진짜. 아, 이게 오호호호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쓰레쉬님 굉장한 플레이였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 어깨가 좀 가벼워졌어요. 아, 근데 레넥톤이 플래시가, 아니 W가 안 들어가네 이거. 레넥톤 no spell이긴 한데. 와, 이건 뭔 팩이지? 이건 솔킬인데?
진정한
킬 줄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넥톤은 다리우스 상대로 이제 완벽한 치고 빠지기 플레이를 해야 되거든요. 저런 식으로 이제 다리우스가 스턴을 맞았는데도 스턴이 풀렸을 때 다리우스 E 스킬 사거리 안에 있으면은 레넥톤이 손해를 봐요. 이길 수가 없어. 트포도 좋고 발분도 좋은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저는 월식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게, 월식이 성능이 굉장히 좋은데 가격이 너무 싸요, 진짜. 이거는 저는 빠른 시일 내에 너프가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월식이. 근데 너프가 안 되네요? 이상하게? 좀 이상해요. 왜 너프 안 하는지 모르겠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행이다. 너프 당할 줄 알았는데 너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월식 다리우스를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월식이 너프 당하면 트포나 이제 발분을 갈 것 같아요. 이전처럼. 이런 식으로 잘 컸을 때는 이코어 불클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제일 세요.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은데 팀원들이 만약에 힘들다, 그리고 이제 다리우스가 상대 top보다 성장이 이렇게까지는 아니고 조금 뭐 덜 됐다 라고 하면은 이코어로 스테락 가는 게 제일 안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잘 컸을 땐 불클, 잘 크지 못했을 때는 이제 스테락. 공속 없는 걸 이제 데미지가 채워주기 때문에 공속의 부재를 잘 못 느껴요. 인게임에서 플레이할 때 룬이 이제 민첩함이 강제돼가지고 강인함을 못 들어요, 다리우스가. 민첩함까지 안 들면 공속이 너무 낮아서. 레넥 노플.
가엔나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안 되나 이거?
사 엘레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씨, 단단해 다리우스. 어? 근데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 딜도 세고 탱도 어느정도 돼가지고 불클에 체력이 많아서, 체력이 400이 400이어가지고. 아, 내 플레이 썼는데 이게 결과값이 좀 아쉽네. 월식, 불클, 스타락 나왔네. 상대방 3명한테 하루종일 맞아야 죽겠다. 뭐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안녕하세요. <laughs> 귀엽게. 이즈님 바쁘시네. 다리우스 풀 스펠이라 이번 한타에서 끝날 것 같아요, 게임.
집중하세요.
어떻게 안 되나? 아, 나 유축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다행이다.
전설의 출현.
다행이다. 요네가 잘 들어가서 다행이다. 뭐야, 끝났네? GG.
소환사가 게임 종료했습니다.
좋아요. 아주 훌륭한 판이었습니다. 버프된 레넥톤을 만났는데 초반에 좀 말린 상황이었는데 솔킬 한번 따가지고 다행이다. 어우, 딜량 1등이네요. 다리우스 딜량 1등, 받은 피해량 2등이네.
레넥톤 장인분이에요. 레넥톤 장인분. 그랜드마스터 챌린저 유저, 레넥톤 장인 유저인데 레넥톤 상대로 다리우스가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소환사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라인전 초반 때 당연히 다리우스가 레넥톤 상대로 1렙 때 굉장히 유리하니까 다리우스가 부시를 들어가야죠. 부시에 들어가서 레넥톤의 움직임을 봅니다.
미니언습니다.
레넥톤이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를 지켜봐야 돼요. 우선은 스펠도 중요해요. 레넥톤이 일단은 점화를 들면은 1렙 싸움 때 딜교환을 빡세게 하면은 2렙 킬각이 나와가지고 다리우스가 조금 부담되거든요. 테릴 때 가정한 거예요. 테릴 때는 이런 식으로 레넥톤도 다리우스 의식해가지고 이제 부시에서 최대한 멀리 대기를 하고 있죠. 다리우스는 이제 미니언 반피쯤이 됐을 때 나갑니다. 나가서 평타 W 유체화를 켜요. 여기서 유체화를 왜 켰을까? 여기서 유체화를 켜는 이유는 다리우스가 레넥톤 상대로 1렙 때 유리하잖아요. 1렙 때. 1렙 때 유리하기 때문에 1렙 때 이득을 최대한 많이 보려고. 최대한 많이 보려고. 여기서도 꿀팁은, 여기서 드릴 수 있는 꿀팁은 평타 W 유체화 키고 평타. 여기서 평타 치면 5stack을 못 만들어요. 평타를 치는 동안 이제 레넥톤은 계속 도망가고 다리우스는 평타 치는 그 delay가 있어서 5stack을 못 만들어요. 그래서 거리를 일단 좁힌 다음에 W 돌아오는 타이밍을 보고 평타를 때려요. 평캔이 되잖아. W는 평캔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평타 W로 5stack. 이런 식으로 경험치, 다리우스는 경험치 챙기면서 레넥톤은 경험치 못 먹게 이제 압박해주고, 유체화가 계속 돌고 있으니까 유체화로 계속 압박해주고 평타 W 평타 이런 식으로 또 딜교환해주고 치고 평타 해서 2렙 찍자마자 보면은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제 경험치 차이가 나잖아요. 경험치 차이 나는데 여기서 다리우스가 근거리 한 마리에다가 원거리 한 마리 죽으면 2렙이에요. 그래서 거리 유지를 계속해. 이거 한 마리 죽으면 2렙이니까 플래시 2스킬 거리를 계속 재요. 다리우스가 평타를 치음과 동시에 플래시를 써서 2스킬 찍고 플래시 2스킬 평타 W 해서 플래시 교환을 해요. 이러면 레넥톤 어떻게 해야 돼? 당연히 집 가야겠죠? 텔을 타고 오니까 다리우스는 이제야 포션을 먹습니다. 이제 포션 먹거든요. 라인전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포션을 먹고 여기서 슬로우 푸시를 합니다. 슬로우 푸시를 하고 천천히 밀어야 돼. 천천히. 1렙 대 3렙이기 때문에 주도권은 다리우스한테, 그러니까 확실한 주도권은 다리우스한테 있어서 라인을 천천히 밀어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밀어줘요. 천천히 밀어주고 항상 딜견해주고, 그래서 5stack 딜견 평타 쳐줄 때까지 최대한 쳐주고 W, Q. 그래서 이렇게 킬을 땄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1렙 때 이렇게 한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했다. 1렙 때 압박하는 플레이. 그래서 1렙 때 이득 본 스노우볼을 솔킬까지 이어지게끔 잘 굴리면 레넥 상대로 할만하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챌린저 레넥톤 장인분도 당하는 이 플레이이기 때문에 뭐 아래 이제 챌린저 아래 티어, 뭐 금화, 마스터, 뭐 다이아, 에메랄드, 플래티넘, 골드, 실버, 브론즈, 아이언까지 다 당하겠죠? 알아두면 굉장히 좋습니다.